안녕하세요, 세하입니다. 오늘 테섭이 오픈돼서 바이퍼의 하울링 피스트가 어떻게 변화됐는지, 그리고 바이퍼 패치가 된 게 있는지 확인하러 갔습니다. 패치 내용입니다. 오류 현상이 하나 수정이 되었고 기모으는 시간과 데미지가 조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얼마나 차이가 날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유월 십팔일 테섭에서 하울링 피스트는 기모으기 육십 타 팔백팔십 퍼센트, 정권 찌르기 백사십 타 천백 퍼센트였습니다. 총합 이백 타였죠. 칠월 구일 테섭 하울링 피스트는 일단 시전 시간이 오 초입니다. 기모으기 사십팔 타 구백삼십오 퍼센트, 정권 찌르기 백사십 타 천백오십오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총 타격수가 백팔십팔 타가 됐다는 건데요. 퍼뎀이 조금 올라갔지만 타수는 십이 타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유월 십팔일에는 캔슬해도 타수가 그대로였는데 이번엔 어떨까요? 유월 십팔일과 마찬가지로 기모을 때 캔슬은 안되고 정권 찌르기에서만 캔슬이 되며 캔슬해도 타격수는 동일합니다. 이번 테섭 와서 새로 안 건데 전함 노틸러스 추가타에 하울링 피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타나 들어가나 실험해봤습니다. 십육 타 정도랑 점유율 삼 퍼센트 조금 안되게 가져가네요. 의미 있나 싶긴 하네요. 이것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하울링 피스트의 범위 과연 어떨까요? 화면 전체를 잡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울링 피스트 어떤 것 같나요? 이번 패치는 애매합니다만 그래도 퍼뎀이 오른 건 좋지만 고스펙 분들은 결국 맥댐에서 막힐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타수가 백팔십팔 타지만 기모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퍼뎀이 증가한 지금이 나은가요? 아니면 저번 테섭에서의 이백 타의 퍼뎀이 낮고 기모는 시간이 길었던 때가 좋으신가요? 저는 솔직히 타수가 오히려 조금 늘었으면 했는데요. 오히려 줄어버려서 좀 아쉽네요. 마지막으로 사십 초 극딜 해보았습니다.
점유율 이십 퍼센트.
못 맞췄지롱.